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 날입니다. 요즘 여름이 서서히 다가오면서 다이어트에 돌입하신 분들 되게 많으시죠? 그런데 다이어트를 할 때 굶어서 뺀다거나 아니면 운동을 하지 않고 빼게 되면 딱 근육만 빠지다 보니까 몸무게는 줄어들더라도 눈바디는 예쁘지 않게 빠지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이럴 때 체지방은 줄이고 근육은 늘리거나 유지를 해줘야지 몸매를 예쁘게 유지를 해줄 수가 있는데, 이렇게 제지방을 늘릴 수가 있도록 도와줄 수가 있는 제품이 있어서 저도 직접 먹어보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먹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 바로 바디리서치 다이어트포스 제품이에요. 지금은 이게 런칭 기념으로 최대 칠십 퍼센트를 할인을 해주는 이벤트를 진행 중이라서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다가 불만족을 하시는 경우에는 백 퍼센트 환불을 해주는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해요. 일단 체지방은 많이 들어보셨더라도 제지방은 들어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이 제지방이라는 건 우리의 몸에서 체지방을 제외를 하고 근육, 뼈, 장기, 뇌, 수분 등 인체를 구성을 하는 모든 요소들을 합친 거기 때문에 이 제지방량이 높은 게 되게 좋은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십 대 초반에는 제가 굶으면서 다이어트를 했었어서 체지방률이 이십오 퍼센트 전후였다면 지금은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유지를 하고 있는 중인데 훨씬 더 탄탄하면서도 슬림한 몸매처럼 보일 수가 있거든요. 미국, 캐나다, 유럽의 특허 원료로 식약처로부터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 것으로 인정을 받은 콜레오스 포스콜리 추출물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 식약처 기준 일 일 최대 섭취량의 백 퍼센트를 충족을 하는 제품으로 오백 밀리그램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국내 최대 함유량으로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해요. 특히 인체 특성상 지방이 적고 근육이 몸에 많아지게 되면은 기초대사량이 올라가기 때문에 같은 양의 음식을 섭취를 하더라도 살이 상대적으로 덜 찔 수가 있게 되는데, 다이어트 포스의 주 원료인 콜레오스 포스콜리 성분 같은 경우에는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가 있고 제지방량 향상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어서 건강하면서도 똑똑하게 다이어트를 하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다고 해요. 또한 이중 기능성 신소재인 포스콜린이라는 성분이 지방 분해 효소인 리파제를 활성화를 시켜서 이 효소가 지방을 양분을 삼아서 근육을 성장을 시키는 운동성 혈장을 활성화를 시키고 중성지방을 분해를 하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체지방량과 근육량을 동시를 케어를 해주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다고 해요. 또한 부원료로는 배변활동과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 푸른 과즙분말, 뼈 건강에 도움을 주는 해조칼슘, 소화를 돕고 체질 개선 및 피부 미용에 도움을 주는 손바닥 선인장 줄기 분말, 긴장 완화와 고혈압 및 소화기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 유단백 가수 분해물이 함유가 되어 있고 한국 지엠피 안정성 인증과 해썹 인증을 받아서 안심을 하고 먹을 수가 있는 제품인데다가 다이어트 신소재인 콜레오스 포스콜리를 칠 년 동안 연구한 끝에 만들어낸 제품이라고 하니까 그럼 저도 이 바디리서치 다이어트포스 제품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하루에 딱 한 번, 한 번 드실 때 한 개만 드셔주시면 되는데 이거 열어서 보여드리면 짠! 이렇게 들어있고 이렇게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서 이거 가지고 다니면서 되게 먹기 좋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하나를 꺼내주신 뒤에 이렇게 물과 함께 간편하게 섭취를 해주시면 되는 제품이에요. 이게 또 여러 번 챙겨 먹을 필요가 없어서 되게 편하고 좋더라고요. 저는 특히나 음식을 많이 먹는 날이면 정말 꼭꼭 잊지 않고 챙겨서 먹고 있는데 이렇게 관리하면서 먹을 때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더더욱이나 좋더라고요. 몸매 유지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고 체지방 관리에도 도움이 될 수가 있는 제품이라서 저도 꾸준하게 챙겨서 먹으려고 해요. 네, 여러분 이렇게 바디리서치 다이어트포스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먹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 바디리서치 다이어트포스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